녹서스인에게 어울리는 건
뭐야 얘.
아군이
와, 리신형! 야, 야.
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
저는 근데 뭐 전복자 씁니다. 저는 원래 전복자를 좀 좋아해가지고. 와, 너 너무 무섭게 생겼다 너.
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.
아칼리 궁너프 당했어요.
낡아 빠진 걸 알 수 없지.
아니, 아칼리 스킨 조만간에 나올 것 같은데 난 느낌이? 진짜로 조만간이야. 우와, 씨발.
퍼스트 블러드.
데미지 실화야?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. 녹서스인에게 어울리는 건 죽음이야.
뭐야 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바보가 아니라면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리신형! 야, 야.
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
아, 어둠을 싹 생기는 거 봐, 귀여워.
뭐,
이거 내가 레벨 육 되면은 다 잡을 수 있겠다. 그리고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 보시는 분들 제 채널에 요즘 인트로를 바꿔봤거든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날 막겠다고?
인트로를 약간 깐진하게 좀 바꿔봤어.
뭐, 용기는 가상하네.
그거 어때요 그거? 얘 약간 씨에스 못 먹게 견제해야겠다. 그러다 킬각이 나오면 잡아버리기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미드는 여기 있고 정글러가 안 보이는데?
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. 즉,
아, 밖에 더 멋있어. 아, 감사합니다. 그런 말 듣고 싶었어요.
덤비기라도 해봐.
잡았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고.
마법도 좋지만 더 좋은 건 무기지.
총총총 이러면 레네톤 멘타 나을 텐데. 우리 팀 몇 명이서 대기하는 거야?
심판대 앞에서 균형이 무슨 소용.
어, 나이스, 잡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진짜 레네톤 하기 싫겠다.
난 혼자잖아. 그 편이 모두에게 나을걸.
저 정도로. 와, 진짜 끔찍하다. 내가 레네톤이었으면 진짜 와, 너무 하기 싫겠다.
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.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.
전장의 지배자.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나 퍼블 내 거였는데 같이 먹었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내 모습이 위협적이면 실력도 위협적인 게 좋겠지.
적 더블 킬.
bottom 라인이 좆됐네.
마법처럼 해친다는 게 뭔지 보여주지.
적을 처치.
목숨을 빼앗는 거 좋아하진 않는데 어쩔 수 없잖아.
음, 전멸도 있었네.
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못했을걸.
내가 bottom 애들을 아 커버 칠 수 있을까? 사 킬. 아, 이거 좀 힘들겠는데?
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.
리신 한번 와야겠다. 뭐야 이거.
차가운 강철과 목표물, 이거면 충분해.
그래, 몰가 때문에 좀 빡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.
날 막겠다고? 뭐, 용기는 가상하네.
리신이 땅코 팠어 이제. 좀 약간 이런 거 연기를 잘해줘야 돼요.
이제는 누구의
제압되었습니다.
그쵸? 연기를 딱 잘해주면은 어? 상대방이 어? 뭐야 얘 혼자 혼자 있네?
머리가 빠진 것처럼 안 통한다고.
라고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? 뭔 말인지 알죠?
난 혼자 다녀. 그 편이 모두에게 나을걸.
학살 중입니다.
존나 잘해. 실화냐?
난 이런 상황이 좋아.
리신 클래스 미쳤네. 저는 요즘 존목자 관리합니다. 개재밌어요. 어, 야, 이번 판 유튜브에 유튜브 각이다. 약간 bottom 라인이 망했을 때 대처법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렇게 올려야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음, 랭크 꿀잼이죠.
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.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.
아, 너 또 십 초 뒤에 너 죽었다. 십 초, 십이 초. 아! 아, 삑. 어, 어, 야, 들어와서 클린 up 했다. 어, 다행이다. 삑 난 게 진짜 다행이다.
친구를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.
저 방금 삑 났거든요? 뭐, 뭐, 뭐지? 표창을 잘못 던져가지고 매우 당황했는데 다행히 어, 씨, 삑 난 게 진짜 최고였어. 휴.
바보가 아니라면 겁 좀 먹었을걸.
앨리스 봐주고 있나?
킹코에게 날 혼자 하지 못했어. 난 그 사람들이 하지 못할 일을 하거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멋있다.
제압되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풀어야 돼. 다시 가고 포탑 부수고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담배는 많이
죽고 큐! 마무리! 콤보 완전 깔끔하죠?
다 보라지. 어차피 막지도 못할 텐데.
없네. 저는 아칼리 에이디가 저한테 쓰기 편하더라고요.
인간의 몸은 급수가 삼백 군데가 그걸 다 방어할 순 없.
약간 그냥 본인만의 스타일 차이에요. 스타일 차이. 왠지 물릴 것 같은데 뭔가.
한 발 늦게 빠르고 확실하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, 전설의 추,
사람은 어차피 죽잖아. 내가 좀 앞당겨주는 거지.
전설, 더블 킬, 마무리.
와, 나 십이 킬인걸?
명승리 승리 이젠 질서.
어, 리시 감사? 개꿀맛?
규칙에 얽매이지 마. 그런 건 필요한 사람이나 지키라지.
어, 폭풍 이렇게 안 가요.
분노는 터뜨리는 게 아니야. 집중시켜야지.
아칼리가 상대하기 힘든 거요. 빵태훈 뭐 레네토, 아니 뭐야, 나스 뭐 그런 애들?
죽는 쪽보다 죽이는 쪽이 되어야 하지 않겠어?
지지 굿! 굿게임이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유튜브 맛나는꼬꼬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